아아우, 아아우, 아아우. 이거 해줘? 안 돼. 왜 자꾸 만질까요? 아, 먹고 싶어서요? 응. 먹는 건 여기 있잖아요. 빠빠빠빠! 아빠 뭐하는 거야?
<laughs> 아이고, 걸렸네.
찾았다.
아, 미안해요. 하임아, 엄마 이름은?
응? 신은선.
아빠 이름은?
신유학.
여기 보고 해야지. 하임아, 여기.
신유학.
엄마 이름은? 여기 보고.
신은선.
오, 뭐라고? 엄마 이름 뭐라고?
신은선.
아빠 이름은? 크게. 아빠 이름 크게.
아빠 이름은 신유학.
아, 좋아요.
하임아,
네.
선생님이 왔단다.
<laughs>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잘 갔다 왔니?
네, 전 하임이에요.
어디도 갔다 왔니?
집에 갔다 왔어요.
누구랑 놀았니?
저 하윤이랑 놀았어요.
엄마는?
엄마는요, 아빠랑 놀았어요.
네. 그렇군요.
네.
악어는요?
아가는 하임이랑 놀았어요. <clears throat> 네.
그렇군요. 이 아빠 상어는요?
아빠 상어가 장난감이잖아요.
그렇군요.
네. 선생님은 누구랑 놀아요?
친구들과
뭐하고 놀아요?
친구들
친구 누구야?
재용이, 준우, 수지
어? 슬지랑 재영이, 준우는 하임이 친구인데?
이렇게.
<laughs> 제가 하임인데요? 내가 하임인데요?
헤이마.
<laughs> 선생님, 선생님 뒤에 가서 재밌는 얘기 들려주세요.
응? 네. 아홉 날 누가 살고 있었대요.
네. 아, 진짜요?
근데 악어가 와서 도망쳤어요.
네. 네. <gasps> 어디로 도망쳤어요?
산을 따가따가 도망쳤어요.
<laughs> 아, 진짜요? 와, 힘들었겠다.
근데 악어가 네 개예요, 맞지?
네. 네. <gasps> 정말요? 그래서요?
막 뛰어나갔어요. 맷돌군지가 두 개가.
아, 두 개가. 근데 손가락은 네 개인데, 지금?
아아우.
<laughs> 맞춰봐. 아이고, 허리야.
할아버지.
아이고, 그리고 이거 또 맞춰봐. 안 돼! 하지마! 양치해야지! 치카치카 해야지! 누구야?
엄마.
호호호! 잘했어요. 저기 보고. 화이팅! 뿌이!
애기.
<laughs>
어? 하임이가 아빠 그려준 거지?
아.
어, 이야, 잘 그렸다.
발도 그려줘.
음,
어, 아빠야?
아빠 발.
우와.
이야. <laughs>
아빠 손.
아빠 손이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하임이 진짜 잘 그린다.
이제 하임이도.
이거 뭐야?
음,
이거는 하임이.
하임이야?
이야.
이야. 그건 뭐야?
이거는
어.
이거 하임이 하요.
하윤이야?
응.
와. 엄마는?
엄마? 엄마?
<laughs> 어, 엄마 그려봐.
엄마로 그래. 엄마는
봐봐, 누나가 엄마 그린다.
아, 이렇게.
우와, 엄마야? 어, 우와, 고마워요.
그건?
이거?
어.
이거는 아니야.
어. 그 누구야?
이거는 하윤.
하연이, 하임이는?
하임은 여기.
아, 그거 있고? 이야.
이거는 하윤.
뱅뱅이도 그려줘, 하임아.
뱅뱅. 뱅뱅이는 이렇게. 이렇게는 맘마!
음, 뱅뱅이 꼬리도 그려줘.
어? 뱅뱅이 꼬리?
뱅뱅이 꼬리. 음, 음,
뱅뱅이 꼬리. 뱅뱅이 엉덩이.
음. <laughs>
뱅뱅이 얼굴.
아, 이야.
어.
뱅뱅이 발, 뱅뱅이 발.
이야. <laughs>
우와.
삐빠는?
삐빠.
오, 삐빠. 우와. 잉? <laughs>